넘어가서 여러분들이 외워주셔야 되는 식은 요거입니다. 자, 이론적 피스톤 압출량, 우리 얼만큼 압출을 시킬 수 있는지 그 압출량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구해주셔야 되는 문제가 정말 자주 나왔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식, 요식을 꼭 외워주셔야 돼요. 자, 본다면 이론적 피스톤 압출량과 실제적 피스톤 압출량의 차이가 있습니다. 그게 뭘까요? 마지막에 효율이 곱해져 있냐 없냐겠죠. 효율. 자, 실제적 피스톤 압출량에서는 왜 효율을 곱, 곱해줘야 되냐? 자, 실제적으로 우리가 피스톤 압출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러면 얘가 백 퍼센트의 효율을 줄 수가 있을까요? 백 퍼센트의 효율을 줄 수가 없습니다. 왜? 마찰이라든지 열 손실이라든지 우리가 어떤 손실들이 어떻게 해서든 생기니까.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가 아니라 실제 문제에서 우리는 팔십오 퍼센트의 효율을 갖고 있다, 팔십 퍼센트의 효율을 갖고 있다, 뭐 이런 식으로 효율을 줍니다. 그럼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효율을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론적 피스톤 압출량을 구해라 라고 한다면 효율은 안 곱해주셔도 돼요. 자, 그러면 우리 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스톤 압출량이라고 해서 V입니다. 압출량 V. 걔는 사분의 파이 D제곱. 얘가 뭐냐? A입니다. 단면적이에요. 단면적 곱하기 거리입니다. 얼만큼 밀어주는지 그 행정 거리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N은 뭐냐? 분당 회전수입니다. 중요합니다. 분당이라는 거 중요해요. 분당. 자, 그리고 요 small n은 뭐냐? 기통수예요. 얘가 몇 기통이 있는지 그 기통수입니다. 마지막에 요 육십. 방금 전에 제가 N이 회전수인데 분당이라는 거 중요하다고 했잖아요. 자, 우리 피-, 피스톤 압출량의 단위를 보자면 아워입니다. 자, 얘는 분당 회전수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일 분을 시간으로 고치면 곱하기 육십을 해주셔야겠죠. 마지막에 곱하기 육십을 해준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. 식 정말 중요하다고 했습니다. 꼭 외워주셔야 되는 거예요.